주식회사 4STEC이고요. RFID 및 IoT 미들웨어를 취급하는 회사입니다. 저희는 Smart RFID 버전 1.0과 Smart IoT 버전 1.0 미들웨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희 제품은 RFID 및 IoT 장비 및 센서를 제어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미들웨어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미들웨어는 기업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합니다. 기존의 바코드를 통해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곳에 RFID 및 IoT 장비 센서를 추가로 도입을 고려를 하신다면 저희 미들웨어를 통해서 기존에 구축되어 있던 시스템을 변경을 최소화하면서 구축이 가능합니다. Smart factory, 스마트 물류, smart city, 그리고 스마트 바이오 헬스케어 등 이슈화되는 사업들이 있는데, 이러한 사업들에는 RFID, 바코드, 그리고 각종 IoT 센서 및 장비들이 추가로 도입되어 융합되는 형식으로 구축되어집니다. 이렇게 될 때 이 다양한 장비들을 취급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필터링하며 모니터링하고 제어를 하게 되는데요. 이 제어하는 데 있어서 저희 미들웨어는 운영 시스템의 과부하를 최소화시키면서 구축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13.56MHz 형식의 RFID가 구축되어 있는데, 저희는 900MHz대로 해서 인식거리보다 대략 1m에서 2m 정도의 인식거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스타트 초기 기업이고요. 그리고 해외에 있는 파트너 및 그리고 바이어분들을 찾고 있습니다.